여러분 다시 나왔습니다. 계속 왔다 갔다 하길래 스텝인 줄 알고 계시죠? 네, 디렉터로 왔고요. 저는 현재 그 위너스 챕터에서 4년 정도 활동을 하면서 멤버십 위원도 했고 부의장도 했고 지금 하고 있는데 멤버십 위원은 챕터에 한마디로 말하면 문화를 만드는 사람들인 거예요. 와서 이렇게 쭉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BNI는 굉장히 디테일한, 굉장히 이렇게만 하면 되는 시스템이 있어요. 물론 뭐 저기 그 멤버십 위원회도 시스템대로만 하면 되는데 시스템대로 못하게 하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. 첫 번째 출석. 출석, 저희 챕터나 다른 챕터나 굉장히 많은 경험을 봤을 때 출석을 어떤 경우가 있냐면 봐주는 거죠. 우리는 그걸 인정이라고 합니다. 다들 인정 있으시잖아요. 봐줘요. 이분이 세 번째 안 나오시고 네 번째 안 나오실 때 와서 저는 비시는 분도 봤어요. 꼭 다니고 싶다고 비시는 분도 봤어요. 그래서 이분을 봐주면 그 다음부터 잘 다닐까요? 잘 다닐 것 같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. 잘 다닐. 다 알고 계시네요, 여기는. 그죠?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한두 번 잘 나오시다가 또 안 나오세요. 그러시면 고민하게 되죠. 근데 그 한 케이스로 끝나느냐? 그렇지 않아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결석하시는 분이 당당하게 말해요. 이제 나는 왜 네 번에 잘라? 누구는 봐주고 누구는 안 봐줘? 가 되죠. 그래서 우리가 아는 트래픽 라이트가 계속 내려갑니다. 시스템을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출석도 분명 있지만 뭐 갱신, 여러분들이 지금 맡고 계시는 부분들이 시스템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그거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잘 지키느냐가 지금 챕터의 운명을 가릴 수 있다. 6개월에 표가 안 날 수도 있어요. 저희 위너스는 지금 6년이 됐는데 굴곡이 심했습니다. 위너스도. 하지만 지금 굉장히 잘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게 다 멤버십 위원들이 잘해서 그렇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지금 대표님들 뭐 1년도 안 되신 챕터도 계실 거고 이제 한 3년 차 들어가서 과도기를 겪고 계신 챕터도 있을 거예요. 근데 물론 모든 리더십들이 중요하지만 멤버십 위원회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빨리 깨달으시면 다른 챕터처럼 굴곡 없이 그냥 성장만 할 수 있는 챕터가 될 거다.
혹시 그 운영을 하는데 존윤 디렉터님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질문 같은 거 있으면 제가 잠깐 한 3개 정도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 뭐 문제가 될 수 있는, 문제가 될 것 같은 거라든가 해봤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은 게 있으면 질문해 주시면.
그럼 지금 당장 질문 받기에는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<clears throat> 그 실제적인 질문을 좀 이따 후반부에 좀 생각해 두셨다가 김동천 디렉터님한테 질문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래서 어떤 게 궁금하신지 좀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.
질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러면은 뭐 제가 말씀드린 멤버십 위원회 경험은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고요. 질문으로 해가지고 좀 더 자세하게 현실적으로 제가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